지중해 연안 쪽에서 갈릴리 바다 쪽에 바닷길이라고 하는 큰 길이 있습니다. 이 길 다음에 왕의 도로라고 하는 요르단 길도 있습니다. 그 중간에 갈릴리 위쪽에 보면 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동네가 있습니다. 오늘은 가버나움 동네에 대한 말씀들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가버나움에는 나오미라는 사람에 의해서 형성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성경에 16회 정도 나오고 있는데 교통의 요충지요 국제도시의 표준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선교센터의 중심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베드로의 집터와 회당이 있는 아주 유명한 곳.
베드로의 집에서 그의 장모를 고치시고 백부장의 하인 등 수많은 병자를 고치신 기적을 보여주신 곳 가버나움. 그러나 당시 경제적으로 풍요로웠던 가버나움 사람들은 그들의 생명수였던 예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연자맷돌이 많은 곳이고 아주 올리브 기름으로 많이 짰습니다. 하늘에서 본 가버나움의 회당의 모습입니다. 드론으로 촬영한 곳인데 여기는 많은 병자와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던 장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곳 가버나움의 회당에서 수차례 말씀을 전하셨고 사람들에게 그 생명의 열매, 구원의 빛을 보여주셨습니다.
특별히 제가 서 있는 이 회당은 역사적인 예수님 시대 때 이후 지금까지 그 자리에 서 있는 회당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서면 마치 예수님의 본향에 온 듯한, 신앙의 본 동네에 온 듯한 그러한 느낌이 있어요.
성경에 나타난 인산인해로 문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지붕을 뜯어 중풍병자를 고치신 예수님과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생했던 여인을 고쳐주심과 귀신을 쫓아내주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영상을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에 맞서지 말라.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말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네 집으로 가거라.
딸아, 네 신앙으로 네가 온전하게 되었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온전할지어다.
나사렛 예수여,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당신이 누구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잠잠하라. 그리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